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평생의 약속을 다짐하려 합니다.
그동안 함께한 모든 순간들이 오늘의 우리를 만들어 주었고 그 시간들이 지금 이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진심을 담아 우리의 이름 세 글자로 혼인서약서를 준비했습니다. 앞으로도 공, 지, 윤,
공감하고 지치지 않으며 윤택한 삶을 만들어 가고자 했듯 서,
서로의 시간 속에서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을 다짐하며 진심을 담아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영, 진, 우리의 이름을 걸고 이 다짐을 평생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orever, it's true. This is the best part. You are the best part. I can't imagine anything better than all my days. Falling in love over and over with you always. Your hand here in mine, in all my life. This is the best part. I dreamed of this moment with you. You have my whole heart. Now to forever, it's true. This is the best part. You are the best part. The stars are all watching you shining brighter than them somehow. This is the best part.
송혼 선언문. 두 사람은 부모님의 정성과 가르침을 받고 훌륭하게 자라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일가 친척과 내빈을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제 양가 가족을 대표하여 두 사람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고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5년 3월 22일 사회자 박지안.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한 두 사람에게 아낌없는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is the best part. You are the best part. Yeah, this is the best part. You are the best part.
영지 결혼 축하한다. 이것밖에 안 잘 살아라.
잘 살아라.
잘생긴 영진이 결혼 축하해. 저 신부님이랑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고 아들, 딸 3명 낳아가지고 이쁘게 잘 키웠으면 좋겠어. 4명. 오케이. 축하해. 한마디.
4명이다 말했다.
행복하자 친구야. 파이팅!
지윤아 결혼식 축하해.
아들 서영지, 지윤아 축하한다. 항상 고맙고 잘 살아라.
우리 아들 영진이, 지윤이 너무 축하해. 앞으로 살면서 사랑하고 서로 아끼며 서로 섬기며 서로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아줬으면 고맙겠어. 그리고 이제 내 식구가 된 지윤아, 앞으로도 늘 잘 지냈으면 한다. 내 아들로 자라준 영진아, 정말 사랑한다. 고마워.
형이랑 형수님 축하드립니다.
지윤아, 영진아, 결혼 축하해. 앞으로 싸우지 말고 싸우더라도 빨리빨리 화해하고 행복하게 살길 바래. 축하해. 사랑해.
지윤아, 행복하게 잘 살고 우리 서서방도 우리 지윤이 사랑해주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그래, 결혼 축하하고 둘이 행복하게 잘 살고 뭐 그러면 될 것 같은데. 축하해.